미국 부동산 전문기업 턴키 글로벌 리얼티의 김효지 대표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사 년 미국 부동산 트렌드 세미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김효지 대표가 직접 전하는 이번 세미나에서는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향후 미국 부동산 투자 및 거래 전략을 세우는 데 필수적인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미국 부동산 시장의 최신 트렌드를 파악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핵심 지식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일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조지아주 둘루스에 위치한 턴키 글로벌 리얼티 컨퍼런스 룸에서 열리는 세미나의 참가 인원은 선착순 서른 명으로 제한되며 세미나 참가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설명란에 제공되는 신청폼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간편하게 전화, 이메일 또는 웹사이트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 경력의 미국 부동산 전문가와 함께하는 미국 부동산의 최신 전망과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핵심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이 세미나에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